뭘 해보면 좋을까 싶다가 생각해보니까 제가 신맵들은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한번 좀 신맵들을 좀 살펴볼 겸 해서 달려보면 어떨까 싶어서 아무튼 뭐 달려볼 예정입니다. 조금 TMI이긴 한데 이게 약간 제가 신맵 공포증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신맵들을 잘 안 달려요. 근데 오늘은 그거를 조금 극복하고자 좀 달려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여기 있는 맵 전부 다 일단 전 처음 보거든요. 근데 이번 테마가 약간 도검 느낌 나지 않아요? 뭔가 도검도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 아, 근데 이거 맵 다 하기에는 뭔가 조금 그렇긴 한데 사실상 이 맵 중에서 여기 밑에 두 개가 좀 메인인 느낌인 것 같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얘네는 제치고 얘네 둘만 이제 좀 봅시다 일단. 아, 근데 맵이 저거 가운데 저 생긴 게 여기서는 계속 끌기 하면 될 것 같고 여기만 뚫리는 거니까 지름길인 것 같죠? 여기가 뭔가? 잠깐, 내가 뭐 잘못 본 것 같은데? 이거 설마 길 아니겠지 이거는? 뭐 이게, 오, 야, 저 이거 장식이 아니네 이거? 어우, 자, 이쪽으로 가서 어우, 여기 좀 조심해야겠다. 저기 점프 뛰어가지고. 씨발, 야, 이 길이 어디야 이거? 아, 이거 뭐 메이즈 러너도 아니고 뭐 어디로 가야 돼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이거 좀 어려워 보이긴 하는데 맵이 뭔가. 가다가 틀어서 틀었다 치고 이런 느낌으로 가면 된다. 오케이 오케이. 아씨, 안 박았다 치고, 자 이렇게 가서 여기서 미리 이렇게 하고 안 박았다 치고 나생문 지나서 여기 가운데로 집결해주고, 아씨, 이렇게 가서 이쪽 맞나 이건데? 길이? 어디야? 아, 여기구나. 길이 존나 헷갈리네. 오케이, 자 마스터. 이거는 별이 4개네요. 이거는 맵 생긴 거 보면은 엄청 어려워 보이진 않는데, 아, 근데 얘는 갑자기 분위기가 확 달라졌다던데? 이거 빨간색 딱 봐도 그거일 것 같은데 약간 감속 느낌? 맞네. 이제 여기로 가면은 오, 근데 맵 이쁘다 이렇게 보니까 되게. 근데 여기는 뭐 지옥이야 뭐야? 아, 근데 이게 맵이 조금 어지러운데 이거 약간? 이 맵이 좀 재밌다 뭔가? 이게 맵이 눈이 아픈데 보는 맛이 있어. 아, 근데 딴 거는 솔직히 모르겠거든요. 근데 이거는 나 좀 연습해보고 싶어 이거.
대충 이런 느낌? 이제 개빡세네 진짜. 아니 이게 직접 해보니까 여기가 의외로 빡세다는 점. 요즘 드리프트 이거 흔적 보이시죠 이거? 자, 아무튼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최신 맵들을 한번 좀 해봤는데 의외로 이번 신맵들이 좀 재밌는 맵들이 몇 개 있어가지고 그래도 할만하다? 솔직히 이게 맵이 되게 지금 사우나같이 되게 그렇게 돼 있는데 의외로 맵이 좀 할만하고 재밌고 어렵다. 자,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adiós.